안녕하세요. 이빨연구티비 박정현입니다. 제가 자주 듣게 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잇몸에 좋은 치약을 좀 추천해달라, 어떤 좋은 치약 추천해달라 이런 이야기 좀 많이 듣는데요. 아예 없다고 말할 수는 없죠. 치약같이 이런 것들에도 어떤 다른 성분들을 첨가해서 여러 가지 기능을 더 좋게 만들어 놓은 치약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여기서 일단 짚고 넘어갈 부분들은 저희가 처방해서 처방전을 가지고 약국에 가서 사는 약이 아니라 이런 기능성으로 나오는 어떤 제품들에 있어서는 그 효과가 없는 건 아니지만 치료 목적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보조적인 보조제 역할을 한다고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잇몸에 좋은 치약을 자꾸 찾으신다는 거는 잇몸이 뭔가 불편하고 안 좋으시다는 뜻인데, 치약이나 이런 것들에 의존해서 그것을 치료하려고 하시는 거는 조금 안 좋을 수 있고요. 일단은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하시면서 부가적으로 쓰시는 거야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광고에 많이 나오는 것들 있죠. DHA 같은 거, 머리 좋아진다고 그래서 아이들 약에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, 물론 그 DHA가 연구 논문들에 의하면 기억력 감퇴도 줄여주고 치매에도 좋고 머리 좋아지고 이런 효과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, 그러면 DHA가 들어가 있는 그 약을 막 먹으면 IQ 막 올라가야 되는데 머리가 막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. 물론 그런 효과들이 보조적으로 나타날 수는 있으나 그거에 너무 믿고 그것만 믿고 가시면 안 되겠습니다. 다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모든 치약은 치태와 그 치석이 끼지 않도록 이제 제거해 주는 게 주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양치질을 정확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물론 제품을 이제 얘기하자 하면은 잇몸약에 제일 유명한 그 인사돌이 있죠. 인사돌 쪽에서 이 만드는 동국제약에서 만드는 이 인사덴트 닥터 치약 이런 치약들도 있고요. 옛날부터 유명했던 파로돈탁스라는 치약도 있는데, 이 파로돈탁스는 지금 생산이 중단됐다고 합니다. 올해 말에 다시 만든다고는 하는데 그렇게 되어 있고, 인터넷에서 실제 저 이게 뭔가 하고 잇몸에 좋은 치약을 좀 쳐봤더니 이 유기농 치약이라고 그래가지고 합성세제 안 들어있는 치약들이 잇몸에 좋은 치약이라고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치약들은 물론 이제 유기농 재료를 쓰기 때문에 몸에 나쁠 건 없겠죠. 그렇지만 그게 잇몸에 좋은 건 아니고 그냥 몸에 좋은, 요즘에 건강을 많이 생각하니까 그런 치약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어떤 치약을 쓰시던 잇몸 구석구석 양치질을 잘 하셔서 그 플라그와 치석을 잘 제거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치과 궁금증의 모든 것 이빨연구티비 박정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